안녕하십니까. 세란병원 신경과 박지연입니다. 어, 삼십삼 년 된 세란병원에서 일한 지 한 이십 년 정도 됐고요. 신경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지럼증이 갑자기 생기시거나 아니면 평소에 어지럼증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갑자기 악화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 일단은 어, 그 자리에 앉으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대개 어지럼증이 생기면 어, 당황을 하시기 때문에 그 눕거나 눕는 분들이 가장 많으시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자리에 얼음처럼 이제 가만히 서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어지럼증 종류에 따라서 누웠을 때 악화되는 어지럼증도 있고 서 있을 때 악화되는 어지럼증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반적으로는 대부분의 경우가 서 있거나 많이 움직일 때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고, 그럴 때 보통은 이제 넘어져서 다치시거나 이러기 때문에 갑자기 어지럼증이 나빠졌을 때는 일단은 앉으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누웠는데 굉장히 심한 어지럼증이 생긴다, 그런 경우가 이제 이석증의 특징적인 증상인데, 그러신 분들은 일단 힘드시더라도 일어나 앉아서 안정을 취하시는 게 일단 첫 번째 하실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갑자기 어지럼증이 생겼는데 내가 어, 위험 요인들을, 예를 들면 혈압, 당뇨, 뭐 흡연 이런 고지혈증, 아니면 예전에 내가 뭐 심장질환을 이미 진단을 받으셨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동반되는 증상이 뭔지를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말이 어둔한지, 팔다리가 저리나 마비가 있나 이런 걸 잘 관찰하셔서 증상이 지속되거나 아니면 그런 증상이 동반된다면 일단은 빨리 일일구를 불러서 응급실에 가시는 것이 뇌졸중이 진행하지 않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 증상들을 특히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서 전립선 약을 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당뇨가 오래되신 분들한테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인 증상으로 누웠다가 일어나거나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어찔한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대부분 그런 분들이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러워서 꼼짝을 못하고 가만히 서 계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뭐 짧게 지나가면 그렇게 해서 회복이 되시지만은 그렇게 계속 서 계시다가는 앞이 캄캄해지고 정신을 잃고 이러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다쳐서 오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럼증을 느끼면 그 자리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로 앉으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훨씬 더 조심하신다면 앉았다 일어날 때 천천히 하시는 습관을 들이시고 목욕탕 같은 데서 오래 계시거나 이러지 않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